며칠이지 뭐 기다려. 솜씨 키트? 키트?
과자 하나씩 뜯어가지고 여기다 예쁘게 올려줘요.
응.
어, 여기 접시 이렇게 하나씩. 무슨 모양인 것 같지 않아요?
고기 모양이고, 이건 버섯, 버섯, 버섯 모양이고, 그 프라이팬에다가
어, 이 새우튀김이네. 산적? 아, 이게 그거예요. 추석 세트. 추석 세트.
그 밑에 까야지.
예쁘게.
안 돼, 나는 못해. 발발 떨렸어.
아니. <laughs> 아, 이게 마음대로 버리면 어떡해.
아유, 달, 아유, 달아라.
어메 단 거.
그거 나올래.
하얀 게 좀 이렇게 표가 나야지. 이렇게 칸을 채워야죠.
아우, 달아. 아우, 달아라.
자꾸 달다면서 먹기만 해.
나 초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그것도 괜찮네.
<laughs> 아, 초코 별로 하는데 안 좋아하는데 괜찮아요?
응, 응. 나 초코 안 좋아하잖아.
다행이네. 음. 애기들이 가져와가지고 같이 만들자고, 만들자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? 할머니 같이 만들어요! 이렇게 갖고 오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
응.
애기들이랑 하기?
그래, 하자.
그쵸?
그자, 하자.
그치?
하자.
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다 같이 하기 좋을 것 같죠?
애기들이, 애기들이 하지 마라.
그치?
그래.
왜냐면 요즘에 세대 간의 소통이 없잖아.
응,
집에 와도 다 핸드폰만 보고 있고.
응, 응, 맞아.
근데 요런 거 하나만 있으면은 좀 이제 그래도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다 같이 할 수 있는, 그쵸?
응. 그래, 그렇게. 일리가 있는 소리야. 응, 응.
일리가 있는 소리죠. 그래, 이게 가족 간의 그 하나의 소통의 장이 될 수 있다니까요. 이런 키트가? 값어치가 있죠?